안녕하세요. 필링
베어입니다. 우! 그 오감러쉬가 어떤 컨텐츠인지 설명 한번.
네.
짠!
자, 오늘 그 오감러쉬 이 탄 되게 특별한 분이 오셨다고 들었어요. 누구시죠?
러쉬 일 호 매장 명동역에서 모신 분입니다. 닉네임은 프린스님이에요.
아, 왕자님을 모시고 왔네요, 오늘.
그럼 한번 모셔볼까요?
한번 모셔볼까요? 프린스님! 와, 프린스님!
어, 어, 안녕하세요.
오.
저는 대한민국 최대 규모의 러쉬 매장에서 온 프린스입니다.
우! 평소에 좋아하는 제품 있으세요?
저는 해피해피 조이조이 헤어 컨디셔너랑 살라리움 퍼퓸을 좋아합니다.
네.
살라리움? 퍼퓸에 대해 설명 한 번만 해주시면 안 돼요?
네네.
정말 향도 엄청 오래가고 오우드 오일이랑 되게 특별한 원료가 들어가 있어서 오우드 오일, 오드 오일.
어, 어떤 거요? 아, 오드 오일. 음.
되게 부드럽지만 이색적인 바다의 느낌? 러쉬 스태프들 사이에서 가장 인기가 많아요.
어, 러쉬 직원 픽, 일 등 픽이라는 거죠? 오.
아, 맞추는 제품은 저희가 선물로 바로 드리겠습니다.
제가 다 맞출게요.
그래서 이번에 진짜 어렵게 준비했단 말이에요. 이 년 반 정도 일하셨으면 솔직히 맞추는 게 너무 당연한 것처럼 보이지만 이게 잠깐 잠깐이고 이게 약간 긴장된 상태면 잘 모를 수도 있어요.
자신 있어 하시는 프린스님과 함께 오늘 오감러쉬 이 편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첫 번째 문제, 청각. 그럼 한번 써보시겠어요?
끝.
음, 네.
아시겠어요?
<laughs> 아니, 아까 그 자신만만했던 그 표정과 말, 말투는 어디 갔어요?
한번 다시 들어봐도 돼요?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요.
러쉬 제품이 맞아요?
러쉬 제품 맞아요.
잘 모르겠어요. 약간 탁탁탁.
이게 그래, 처음에 다 자신만만 하시는데 생각보다 어렵다니까요, 이게.
맞아, 맞아. 그러면 우리 두 번째 그러면 촉각도 한번 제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대 착용해 주시고.
안 돼, 안 하면 안 돼.
자, 가볼게요. 저, 제가 손 안에다가 넣어드릴게요.
자,
잠시만요.
자, 뭐가 있을지 몰라요. 조심하세요.
어, 자, 갈게요.
자, 저희 신고식!
괜찮으시죠?
이제 장난 안 칠게요.
네.
네, 괜찮아요.
자, 한번 잘해보세요.
지금 속으로 욕하고 계신 거 아니죠?
아니에요.
<laughs> 아니, 괜찮아요. 자, 자, 손, 자, 손 넣어드릴게요.
좀, 좀 멀리 떨어뜨려서.
자, 잠시만요. 여기 상 안으로 좀 들어가서 일,
오케이. 이, 삼, 됐어.
오케이.
오케이.
네.
자, 감이 오시나요?
조금 알 것 같아요. 긴가 왠가 한데 생각나는 애들이 딱 있어요.
아니, 이것만 만지고 안다고요?
애들.
네.
어, 애들이라고 했으면 뭐 약간 종류 뭐 다른 건가요?
<laughs>
모양이 같은 애들인가?
모양이 같은 애들.
아, 뭐뭐가 있죠? 한번 말씀, 말씀 한번 해보시겠어요?
글자가
그거 제품도 다?
컴포터 버블바, 브라이트사이드 버블바, 블루스카이스 버블바.
자, 그러면은 바로 후각, 후각 한번 가볼게요.
음, 오케이. 후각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자, 그럼 후각 가보겠습니다. 자, 한번 살짝만 숙여보시겠어요? 냄새 따라서 쭉.
됐어.
껍질 딱 깠을 때 나는 오렌지. 뭔가 노을 지고 있는 석양 느낌? 딱 하늘이 주황빛으로 물든.
하, 아, 잠깐만.
아, 주황빛으로 물든.
아, 이거 너무 쉽게 맞추는 것 같은데 지금 느낌이.
첫 번째 문제는 좀 쉬운 걸로 준비하긴 했어요. 다 마지막으로 첫 번째 제품 시각 한번 가볼까요? 자, 이 초입니다. 하나, 둘, 셋.
으아! <laughs> 됐어. 걸렸어. 아, 이미 끝났어, 이거는.
아, 모르겠다.
진짜요?
<laughs> 아니요.
정답 한번 외쳐볼게요. 자,
브라이트사이드.
잠깐. 띄어쓰기 정확히 해주세요.
브라이트 사이드.
자, 정답 공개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짠!
땡!
왜 땡이에요?
띄어쓰기 없어.
띄어쓰기 없어요.
<laughs>
그런 게 어딨어요? <laughs>
띄어쓰기 없어요. 땡이에요. 진짜 땡이에요. 정답을 못 맞췄어요. 띄어쓰기 때문에. 브라이트사이드 띄어쓰기가 없습니다, 여러분.
아.
자, 첫 번째 제품 실패.
아쉽.
이 제품은 어떤 제품이죠? 간략하게 설명 한번 해주세요.
이거는 입욕할 때 사용하는 버블바 제품이고요. 손으로 부셔서 샤워기 수압으로 거품을 만들어서 주시면 되고 되게 상큼한 오렌지 향이 큰 매력인 아이입니다.
아쉽네요.
두 번째 문제 좀 더 어려워졌지만 맞춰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럼 두 번째 청각부터 한번 다시 가볼까요? 아까도 똑같이 이제 헤드셋 껴주시고 저희가 신호를 드리면 음성이 나올 거예요. 하나, 둘, 셋, 큐!
끝났어요?
네.
어, 어때요? 근데 예, 예상 가는 게 있어요?
조금 짚이는 게 있어요.
어떤 거? 어떤 부분에 짚이세요?
분사?
러쉬에는 분사되는 제품들이 또 많아요. 퍼퓸 종류가 얼만데.
음.
퍼퓸도 다 분사되는 거고 보디스프레이도 다 분사되는 거잖아.
그러네.
그럼.
엄청 많... 어, 이거 맞추기 힘들겠는데요?
맞출 수 있어요.
두 번째 촉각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넣어드릴게요. 손 끝에
아니,
패스! 어떤 느낌이 드세요?
음.
촉촉하네요. <laughs>
생각했던 그거예요, 딱.
네.
그 카, 아.
그 제가 생각했던 카테고리긴 해요.
그 카테고리가 혹시 몇 개 있는 카테고리죠? 스물다섯 개?
아니요.
한 삼십 개 있는 거 아닌가? 그, 그 카테고리 안에?
몇 개지?
세 개?
세 개밖에 없다고?
이렇게 생각을 할 수가 있나?
음, 다음 후각 한번 가볼게요.
예.
하나, 둘, 셋, 큐.
하나, 둘, 셋.
어? 향이 맡아보셨나요?
네.
어떤 느낌이 드시나요?
좀 신선한 바람? 딱 이렇게 쓱 지나가는 아... 산뜻한.
자,
한번 그럼 마지막으로 시각까지 한번 그대로 한번 가볼까요? 갈게요. 하나, 둘, 셋, 짠!
많이 보세요. 많이 계속 보여, 계속 봐. 좀 헷갈리죠, 약간 지금.
아, 근데 알 것 같아요.
근데 이미 후각, 후각에서 좀 많이 힌트를 얻으신 것 같아요.
오케이. 이것도
촉각과 후각에서.
아니, 내가 봤을 때 이거 못 맞춰. 틀려. 내가 장담하는데 다른 거 얘기할 거야, 분명히.
음.
과연 정답이 맞는지.
음.
여러분.
아, 잠깐만요.
이게 헷갈린다니까. 이거 진짜 내가 봤을 때 몰라, 이거.
아.
진짜로. 자, 정답 한번 외쳐보겠습니다.
힘들다.
하나, 셋!
둘,
Breath of Fresh Air.
정답! 어, 어디서 그 포인트를 얻으셨어요? 제일 딱, 아, 이거다 싶었을 때.
처음엔 토너라고 생각을 했었고, 왜냐면 분사력이 바디 스프레이의 느낌이 아니었어요.
아, 진짜요? 하, 디테일이 있네.
아, 그러게.
이거를 생각을 했는데 계속 옆에서 바꾸게 하시려고 하는 것 같아서.
그러니까 아까 신선한, 신선한 공기라고까지 했으면 답이 다 나온 건데,
네. 맞아요.
아,
교란 작전을 진짜 잘했어요.
음. Breath of Fresh Air 같은 경우에는 좀 수분감이나 미네랄이 제일 풍부해서 음. 피부가 좀 건조하신 분들이나 요즘 마스크 자주 껴서 좀 환절기 때 약간 들쑥날쑥하신 분들이 쓰시기 되게 좋아요.
네. 하나 맞추고 하나 틀리셨어요.
네.
마지막 제품은 솔직히 내가 준비하면서 좀 어려울 거예요, 이거는.
아, 이건 못 맞춰.
이거는 좀 쉽지 않을 것 같아.
이건 못 맞춰.
맞출게요.
세 번째 제품
Let's go!
써주시고요. 준비되셨죠? 하나, 둘, 셋, 큐!
뭐야?
아, 아 되게, 아니.
<laughs> 왜, 왜? 뭐, 뭐 같아요? 딱 그냥 느낌 아까처럼.
애기가 막 클레이 가지고 이렇게 쪼물딱쪼물딱 노는 느낌.
자, 이거는 몰라. 여러분들도 아직 모르실 거예요. 이 소리만 듣고는. 자, 다음 거 한번 가보겠습니다.
네, 그럼 다음 촉각 한번 가볼게요. 적용해 주시고, 자, 제품 들어와 주세요.
삼 초 드릴게요.
시작.
시작. 일, 이, 삼.
어?
어?
됐어. <laughs> 잠깐만. 잠깐만. 네.
자, 자, 닦아드릴게요.
다음 닦아주시고. 아, 저기 은근슬쩍. 와.
자, 일단 만졌을 때 그 느낌을 한번 설명해 주세요.
느낌.
되게 부드러워요. 녹은 푸딩 같아. 아이스크림 같아.
처음에 생각했던 거랑 많이 달랐나요?
네, 근데 감 잡았어요.
얘기해 보실 수 있을까요? 어느 쪽 같아요?
헤어?
자, 그러면 바로 후각으로 가볼게요. 갈게요. 자, 네.
자, 갈게요. 시작.
좀, 조금만, 조금만 더. 아, 조금만 더. 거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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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출시. 거기까지.
자, 어떤 느낌이 나세요?
달콤해요. 되게 크리미한 바닐라 디저트 느낌?
하나, 둘, 셋.
셋.
뭘 보셨나요? <laughs> 보신 게 더 신기해.
하얀색을 봤어요.
그러면은 이거 정답 말하기 전에 이 제품의 뭐 어떤 점이 좋다를 한번 먼저 얘기해 볼까요?
음. 네.
달콤한 맛있는 향이 되게 매력인 헤어 컨디셔너고요.
네.
되게 촉촉해서 좀 건조하신 모발이나 뭐 저처럼 탈색하신 분들이 쓰시기도 되게 좋고 러쉬를 좀 대표하는 헤어 제품 중 하나라고 생각을 하는 게 아무래도 실리콘이나 왁스가 안 들어갔기 때문에 두피가 예민하거나 약간 뭐 모발이 많이 빠지시는 분들이 쓰시기도 되게 좋아요.
네. 음. 네. 정답을 한번 외쳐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맞는지 아닐 수도 있어요. 이게 만약에 아니면 지금 설명하신 거는 여러분들 다 잊어주세요. <laughs> 하나, 둘, 셋!
둘, 셋.
아메리칸 크림 헤어 컨디셔너.
아메리칸 크림 정답입니다.
와! 어떻게 맞추셨어요?
와.
어느 포인트에서?
향이 제일 딱 알았어요.
하긴 아메리칸 크림이 예전에 샤워젤로 저희 약간 리미티드로 나왔었잖아요.
네.
그때는 좀 색이 좀 핑크색으로 나왔었나?
맞아.
네.
네.
그때 향이 저는 좀 더 익숙한 것 같아요. 그때 향이 너무 강렬해갖고.
음. 자, 오늘 이렇게 명동역점 프린스님을 모시고 제품 세 가지 알아보았는데요. 어, 프린스님 한번 어떠셨는지.
사실 좀 더 쉬울 것 같았는데 생각보다 조금 헷갈리는 부분들이 많았어요. 필링님이랑 배현님 덕분에 너무 재밌어가지고 사실 전혀 긴장되는 부분 없어가지고 되게 재밌게 잘 한 것 같아요.
저희 그럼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안녕.
안녕!
자, 바로 매장 어필 타임 십 초 시작!
대한민국 최대 규모 러쉬 매장 와가지고 되게 멋있는 직원들이랑 즐겁게 논다는 느낌으로 놀러 오시고요. 다른 매장에서 없는 향수 제품들 많으니까 보러 오세요.
구독, 좋아요 부탁해요.
알림 설정.